아니 어차피 빠져요. 공격 방향으로 치면 어차피 빠져요.
형, 형 상대 세팅이랑 맞받아 치지 마요, 형님. 힘 빠져요.
형, 형 공격 방향으로 치면 빠져요.
어 눌러야 돼 눌러야 돼.
저 카메라 돌아가나?
합의해서 referee 확인하실까요?
아니 이거
돌아가고 있어 돌아가고 있어.
어 그래 나이스. 숄더 많이 넣어야 돼요.
아니 하던 대로 하면 돼요. 하던 대로.
민중이 형 하던 대로 하면 돼 하던 대로.
형님 상대 세팅에 굳이 힘으로 받을 생각하지 마요, 형님.
센터 괜찮아요.
형이야 비슷한 느낌이야.
형님 판수가 많아요, 형님.
센터 좀만 더 뒤로 가세요.
체력 분배 해야 돼요, 형님.
괜찮아요.
지금 지금 세팅 좋아요.
자, 서로 괜찮아요.
형님, 형님,
어차피 심판이 돌려요.
비슷한 느낌이야 비슷한 느낌.
사이드 이쪽으로 다 와야 돼요.
어차피 심판이 돌려요, 형님.
여기가 맞아요. 여기가 맞아요.
집중, 집중.
괜찮아요.
형님 엄지,
네.
형님
엄지.
괜찮아요.
걸리 걸리면 절대 못 넘겨요.
좀 더 와야 돼요.
진짜.
오케이, 그대로 움직이지 마세요.
절대 못 넘겨요.
걸리기만 해요, 형님.
움직이지 마세요.
스피디하게.
절대 못 넘겨요.
그렇지. 나이스.
형님 공부하지 말게. 공부하지 않게.
형님, 형님보다 빨라요. 세팅으로 잡아야 돼요, 형님.
이렇게 센터는 서로 괜찮아요.
엘보만 조심하자.
네, 서로 괜찮아요.
형님 엇갈리고.
잡고 계셔야 돼요, 형님. 엄지 집중.
네, 서로 괜찮아요. 서로 괜찮아요.
형 크로스 연비 아시죠?
형 너무 top 찍어요. Top 집중. Top 집중.
조금만 잡아줘요. 벅을 닫는데 잡았죠.
형님.
너무 죽어요, 형님.
네. 센터, 센터, 센터 괜찮아.
형님 하던 대로 하면 돼요. 하던 대로.
오케이.
상대 수비 들어있다.
오케이.
Top 집중. Top 집중, 형님.
서로 너클 괜찮아요.
엄지.
움직, 움직이지 마세요.
엄지 신경 쓰시고 top 집중.
움직이지 마세요.
집중해요, 형님. 그렇지.
엘보 조심, 엘보 조심, 엘보 조심.
그렇지. 여유 있어요, 형님. 여유 있어요.
Two elbow.
예.
오! 나이스 현상현.
네, 숄더 맞출게요.
자, 할 수 있다.
네, 일어나서 조금 너클 내려요.
수비 많이 들어있다.
형님 할 수 있어요. 아까 저랑 연습했던 거 기억하세요, 형님.
때려야 돼요. 서로. 서로.
아까 어떻게 했는지.
네, 괜찮아요. 이러, 여기까지가 쉐딩이에요.
집중해요, 형님.
여기 움직이시면 안 돼요.
집중해요, 형님.
엄지 깔 엄지 깔려 있잖아.
집중해요. 상대 빨라요. 상대 빨라요.
마세요.
상대 빨라요.
사이드
엄지 깔려 있잖아.
상대 빨라요, 형님.
엄지 깔려 있잖아.
네, 괜찮아요.
상대 빨라요.
지금 서로 괜찮아요. 서로 괜찮아요.
예, 지금 지금.
움직이지 마세요.
상대 빨라요.
움직이지 마세요.
집중. 나이스.
좋다 루지. 에헤이.
화이팅 화이팅.
집중하세요, 형님.
깊게 잡고 놓치면 안 돼요.
아니야 엄지.
사이 화이팅!
전에 연습했던 것도 한번 해보세요, 형님.
오케이.
로테이션.
서로 지금 괜찮아요.
와우.
여기가 여기가 서로 맞아요. 네, 서로
상대 검지 잘 올라온다.
좋아요, 형님. 집중하세요. 집중.
서로 좀 내려야 돼요.
형님 백으로 그냥 당겨버려요.
Pronation, pronation 더 돌려야 돼요, 형님.
형님, 팔 뽑아버려요.
Pronation 집중해야 돼요.
오케이. 움직이지 마세요.
Pronation 집중해요. 지금 자세 좋아요, 형님.
그렇지.
좋아요.
빨 빠졌어요. 그리고 잡지 않은 상태로 빠졌어요.
어? 방금은 공격
양쪽 다 안 잡은 거 아닌가?
동영 동영상
포지션 빠진 것 같은데?
저는 공격 방향이었는데.
양쪽 다 공격.
저, 저도 저도 이, 이 방향 아니면 없지 않나요? 제가?
야 이거 봐 이거.
방금은 뭐 억지로 뺀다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주면 안 돼요.
세팅으로 잡아요. 집중, 형님.
너클 조금만 내려야 돼요. 살짝 네, 괜찮아요.
집중해요, 형님.
센터에서
형, 검지.
집중.
밀리지 마. 센터에서 밀리지 마.
딴 생각하지 마요. 딴 생각하지 마.
검지, 검지.
아, 다시 다시 할게요.
검지 말려야 돼요, 검지.
둘 다, 둘 다.
서로 움- 서로 동시에 움직였기 때문에 no gain이에요.
지금 1대1에 원팔이.
쓰셔야 돼요. 계속 미셔야 돼요, 형님. 지금 먹혀 있어요, 형님.
네, 아주 살짝만 살짝만.
돌려요. 더 돌려요, 형님.
서로 서로
형 스타트 신경 쓰셔야 돼요.
더 돌려야 돼요, 형님. 세팅으로 잡아야 돼요. 상대 빨라요.
광일이 말 틀지 마.
더, 더, 더 돌려요, 형님.
네, leg press 갈게요.
이렇게. 괜찮아요, 형님.
아니 왜 우리 팀에서 자꾸 얘기를 하는 거 여기 와서 얘기해.
상관없어요.
헷갈리잖아. <laughs> 너 빨리 일로 와. 여기서 얘기해.
광일이 형 전주도 많이 왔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말리는데.
홀중에 선수 갈게요. 네, 김민중 선수부터 받으십시오. 네, 손 받쳐주시고요.
형님, 말씀하시는 거 제가 못하잖아요, 형님.
서로 먹을 거예요. 움직이시면 바로 파울이에요. 움직이시면 바로 파울이에요. 움직이시면 바로 파울이에요. 너클 먹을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잡아주세요.
자,
형님 백으로 확 당겨야 돼요.
여기가 최대예요.
형님, 세팅 신경 써야 돼요.
자 집중.
형님, referee's grip은 referee's grip이고 형님.
최대한 여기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엄지 쪽.
집중.
Pronation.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스텝.
이번에 슬립. 오케이.
형님 top 신경 쓰.
Pronation만 신경 쓰면 돼요, 형님.
버클 상대 쪽.
최대한 너클 보이는 선에서 최대한 잡아드릴게요.
로테이션 괜찮아. 버클도 상대 쪽이에요, 형님. 지금 위치도 좋아요, 형님.
최대한 잡아드릴게요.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그렇지.
움직이지 마세요.
이거 스타트 잡으면 오히려 핀 칩니다.
형님 pronation 방향.
최대한 최대한 밀어주세요.
네, 최대한 밀어드릴게요. 너클 보이는 선에서 해주세요.
Pronation만 신경 쓰세요, 형님.
여기가 최대예요.
Pronation만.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안에 빠르게. 한 방만 하면 돼요. 집중!
그렇지.
괜찮아요. 가자! 여유 있어요, 형님. 여유 있어요.
천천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절대 아니에요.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없어. 질 수가 없어.
위로, 위로. 한 번 더, 한 번 더. 괜찮아요, 형님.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요.
질 수가 넘어갈 수가 없어.
괜찮아요.
Elbow elbow. Pull pushing 하네 푸싱.
이건
아니 프레스인데.
이게
한번 가볼까? 프레스인데요?
어, 영상 보다고?
영, 영상 한번.
영상 보고 protest 하겠습니다.
이런 이거 한번 봐보는 게 나을 것 같아.
그 프레스 방향 13번?
오케이 13번.
네, 13 13번 작전 가시죠 형님.
형님한테 여유 있어요, 형님.
네.
언제 깔려 있잖아.
여유 있어요, 형님.
헤이, 다 죽었어요.
아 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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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형님, 심판이 돌릴 거예요. 심판이 돌리는데 형님 더 돌리세요.
어필을 해요 어필을.
예, 가만히 있어요.
심판 돌릴 때 같이 돌려요.
땡기지 마요, 땡기지 마요.
네, 여기가 딱 맞아요. 오케이.
팔을 줘요 그냥 상대한테.
네, 너클 괜찮아요.
다 막혔어.
위에 많이 밀려 있어요.
팔을 줘요 그냥.
오케이. 그대로 움직이지 마세요.
상대 상대 wrist wrist 어필해요.
움직이지 마세요.
상대 wrist 어필해요.
높이.
와!
엘보로 돼, 빨리 엘보 조심.
좋아요, 형님. 좋아요.
야 엘보 엘보 신경 쓰면서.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형님. 여유 있어요. 집중해요, 형님. 집중해요. 집중해요.
Shoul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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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lder.
집중해요. 집중해요, 형님.
엘보 조심.
집중해.
Shoulder shoulder.
집중해요. 집중해요. 집중해요.
예.
와.
이거 이렇게 하는 게
현재 2대 2입니다.
누가 그렸어 이거? 엄지 엄지 까여있다.
민중이 형 땡긴다.
돌려야 돼 돌려야 돼.
집중해요, 형.
형 위에 먹어야 돼.
집중해요. 탑방향. 엄지 신경 써야 돼요, 형님.
위로 위로.
엄지 더 신경 써요. 엄지, 엄지.
돌려야 돼요. 돌려요 그냥.
움직이지 마세요.
엄지, 엄지.
따따따따.
가자!
야 잘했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